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올해로 사 년 된 삼십 대 후반의 여성입니다. 제 나이도 있고 해서 혼자가 된다는 게 무척이나 두려웠는데 결국 이혼하는 쪽으로 마음을 굳혔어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마지막으로 머릿속을 정리하는 마음으로 글을 쓰게 되었네요. 호의를 베풀면 호구로 본다는 말은 정말이지 누가 처음 했는지는 몰라도 진짜 딱인 말인 것 같아요. 딱 저랑 저희 시부모님 얘기거든요. 남편하고는 사회생활을 하면서 알게 된 사이예요. 하지만 나이 차이도 많이 났고 그렇다 할 공통 분야도 없다 보니 가까워질 계기랄 게 딱히 없었죠. 그런데 어째서인지 언젠가부터 남편은 뭐하냐 보고 싶다 해가며 저에게 연락을 해왔고 급기야 한 날은 절 좋아한다고 고백을 하더라고요. 너무 어이가 없었어요. 아무리 연상연하 커플이 유행이라지만 그게 제 이야기가 될 줄은 꿈에도 상상을 못했으니까요. 아무튼 처음에 저는 남편의 고백을 단칼에 거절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쉽게 포기하지 않대요. 이후로도 거의 이 년 가까운 시간 동안 한 번만 기회를 달라며 저에게 매달렸거든요. 그리고 남편의 한결같은 그리고 무조건적인 애정 공세에 저는 결국 마음의 문을 열게 되었죠. 남편의 조건은 제가 평소에 가지고 있던 제 나름의 기준에 미치지 못했지만 크게 개의치 않았습니다. 참고로 저희 남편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자면 사업을 실패하신 시부모님 밑에서 자란 시부모님 눈에만 잘난 평범한 직장인 정도로 말할 수 있겠네요. 반면에 저는 제 입으로 이렇게 표현하기가 껄끄럽긴 하지만 그래도 꽤나 사는 집의 외동딸이었죠. 친정 부모님은 두 분 다 강단에 서시는 분들이셨고 대대로 물려받으신 재산도 있으셨거든요. 그리고 그 재산의 일부를 저에게 일찍이 물려주신 덕분에 제 앞으로는 월세가 나오는 원룸도 몇 개 있었고 이와는 별개로 저도 남편처럼 직장을 다니고 있었으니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제가 남편보다 나이가 많다는 점을 제외하고는 제가 남편에게 부족한 점은 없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시댁에서는 제 나이를 흠잡아 결혼을 반대하셨고 친정에서는 반대까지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시댁 형편이 어려우면 분명히 제가 스트레스를 받는 순간이 올 거라며 걱정 정도는 하시는 눈치셨어요. 하지만 어째서인지 시댁의 반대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남편이 제가 가진 재산이라던가 그런 걸 시부모님에게 죄다 말씀을 드렸었다네요. 그러자 시부모님도 못 이긴 척 저희 결혼을 허락해 주셨던 거고요. 만약 이 사실을 결혼 전에 알았다면 시부모님의 검은 속내가 역겨워서라도 오히려 제가 이 결혼 안 하겠다 했을지도 모르는데 남편이 이런 이야기는 쏙 빼놓고 마치 자기가 시부모님을 간절히 설득하여 상황이 달라진 것 마냥 저에게 생쇼를 해댔으니 그때를 생각하면 남편이란 인간이 괘씸할 뿐이에요.
아무튼 어찌저찌 허락은 받아서 결혼 준비를 시작했는데 앞서 언급한 대로 시댁은 사업 실패로 가세가 무척이나 기울어져 있다 보니 결혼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떠한 도움도 기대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도 그나마 남편이 모아둔 돈이 좀 있었기에 그걸로 가정가구 등을 채우긴 했지만 기본적으로는 제가 가진 아파트, 제가 가진 차, 소위 굵직굵직한 건 전부 다 제가 가진 걸로 시작했어요. 그래도 저 정말이지 시부모님한테 서운한 티 한번 내본 적 없었습니다. 그냥 없으니 그러셨겠지 하고 말았죠. 친정부모님도 말씀하시길 있는데 안 해주시는 것도 아니고 없어서 못 해주는 사람들 마음은 오죽하겠느냐며 저더러 그걸 탓하면 안 된다 하셨으니까요. 그리고 막상 결혼하고 살아보니 시부모님이 나쁘신 분들은 아니셨어요. 특히 어머님께선 제가 그간 들어왔던 시어머니의 모습과는 많이 달랐죠. 저한테 이래라 저래라 시키시는 것 일절 없으셨고 제가 작은 선물이라도 하나 해드리면 얼마나 좋아해 주셨는지 몰라요. 명절에도 시댁뿐만 아니라 친척집까지 돌아다녀야 하긴 했지만 그래도 저한테 일은 시키지 않으셨어요. 물론 그렇다고 저도 가만히 있던 건 아닙니다. 자발적으로 요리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 어머님이 워낙 뭘 시키시지 않으셨으니 오히려 저도 눈치껏 싹싹하게 움직이게 되더라고요. 저는요 정말이지 솔직히 이 정도 고부관계면 어디 가서 말하기 남부끄럽지 않은 사이라고 생각했네요. 하지만 저 혼자만의 착각이었을까요? 시작은 아버님의 유일한 수입원이 끊어지면서였어요. 아버님은 이전에 작은 공장을 운영하시다가 보증을 잘못 서시는 바람에 순식간에 빚더미에 올라앉으셨고 이후로 개인 파산을 하신 뒤 그나마 운 좋게 지인의 사무실에서 잡무를 봐주시고 계셨어요. 그런데 그 지인분도 나이가 있으셔서 올해 초 사무실 문을 닫았고 그렇게 아버님도 졸지에 일자리를 잃으셨죠. 아버님은 그 일로 크게 충격을 받으신 듯 했고 더는 뭘 해야 할지 도통 모르겠다며 저희 남편에게 하소연을 하셨던 모양입니다. 부자지간이라고 해도 아버님도 얼마나 갑갑하셨으면 아들을 붙들고 그런 이야기를 하셨을까 싶어요. 아무튼 그런 이야기가 오갔다는 걸 알게 된 지 며칠이 지났을 무렵 남편이 저에게 부탁이 있다더니 하는 말이 저희 친정아버지한테 말씀드려서 친정아버지가 가지고 계신 건물의 관리일을 아버님께 맡기면 안 되겠냐는 거예요. 솔직히 좀 당황스러웠지만 일단은 알겠다고 한번 여쭤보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너무 기대는 하지 말라고 했어요. 제가 알기로는 이미 건물마다 관리해주시는 분들이 계시기도 했고 다들 저희 가족과 오랜 인연이라서 한 분이라도 스스로 관두시지 않는 한 친정아버지 성격에 내보내시진 못하실 게 분명했으니까요.
하지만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다행히 친정아버지 건물 중 한 곳의 관리인분이 와이프 되시는 분과 귀농을 하기로 했다는 소식을 전해온 참이었고, 그래서 아버님께 관리직 일을 맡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될 것 같다고 이야기를 하니 정말 기뻐하더라고요. 아버님도 남편에게 연락을 받으신 건지 저에게 몇 번이나 전화해 고맙다 하시면서 이제 좀 숨통이 트이는 기분이라셨죠. 그런데 어머님께선 저희 세 사람과는 의견이 다르셨던 모양입니다. 저는 정말이지 어머님의 그런 모습은 처음 봤어요. 아버님께서 제 덕에 너무 기분이 좋으시다며 당신이 밥 한 끼 사시겠다고 한번 시댁에 오라셨습니다. 사실 남편과 결혼한 이후로 아버님이든 어머님이든 시부모님한테 밥을 얻어먹어본 건 채 다섯 번이 되지 않았어요. 한 달에 한두 번은 꼭 보는 사이였다는 걸 감안하면 얼마나 적은 횟수인지 짐작이 가시겠지요. 아무튼 그래서 남편이랑 가벼운 발걸음으로 시댁을 찾았는데 시댁 현관의 초인종을 누르자 어머님께서 나와 문을 열어주셨거든요. 그런데 어머님 표정이 정말 찬바람이 쌩쌩 분다는 게 이런 건가 싶은 게 비교적 둔한 성격의 남편도 대번에 어머님께 무슨 일 있냐고 여쭤볼 정도였으니까요. 게다가 집 안으로 들어서니 어째서인지 아버님 또한 어머님 눈치를 보느라 바쁘신 게 분명히 무슨 일이 있구나 싶대요. 하지만 저는 어쨌든 며느리니까 며느리의 임무라고 해야 하나? 아무튼 이 분위기를 어떻게든 살려봐야지 싶어서 원래 그런 성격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너스레를 떨었어요. 두 분 다 왜 이렇게 힘이 없으시냐? 좋은 날인데 우리 나가서 맛있는 거 먹자. 아버님 저 너무 배고프다 뭐 사주실 거냐? 그러자 그때 어머님께서 네가 뭘 얼마나 대단한 일을 했다고 그러냐면서 저에게 핀잔을 딱 주시는 게 도대체 뭐지 싶은 거예요. 하지만 그렇다고 제가 어머님께 바로 짜증을 내기도 그래서 제가 혹시 뭐 실수한 거 있냐 있으면 말씀해달라 고치겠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래 너 말 잘했다 하시더니 저더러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며 소리를 지르셨어요. 어떻게 아버님더러 니네 아버지 건물에서 경비나 서라고 할 수 있냐면서 말이죠. 그리고는 내가 그동안 너한테 어떻게 했는데 너는 겨우 우리를 그 정도 취급밖에 안 하냐 하시면서 정말이지 뭐라고 할 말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머님께 그렇게 불편하게 생각하실 줄은 정말 몰랐다고 죄송하다고 사과를 드렸습니다. 저는 남편이 먼저 말을 꺼냈고 아버님도 좋아하셨기에 잘 됐다고만 생각했는데 어머님 입장에선 그게 그렇게 느껴지셨다니 정말 죄송하다고 다 없던 일로 할 테니 노여움 푸시라 했죠.
그리고 그날 저녁 결국 저녁을 얻어먹긴커녕 어머님 마음 달래드린다고 동네에서 제일 비싼 고깃집 가서 소갈비 사드리고 그러고 왔어요. 그런데 이튿날 아버님한테 전화가 왔는데 하시는 말씀이 어머님한테는 비밀로 하고 그냥 저희 친정아버지 건물에서 당신이 관리 일을 하면 안 되겠냐는 거예요. 제 입장이 정말 난처했습니다. 괜히 아버님 부탁을 들어드렸다가 어머님이 알게 되시면 그땐 저뿐만 아니라 저희 친정 부모님까지 싫은 소리 듣게 되실 게 뻔할 뻔자였고, 그렇다고 아버님 부탁을 거절하자니 앞으로 그럼 아버님과 불편해질 것 같은데 당연히 그 또한 제 입장에선 피하고 싶은 상황이었으니까요. 하지만 고민 끝에 저는 아버님께 그렇게는 안 될 것 같다고 했어요. 아버님도 어머님 반응을 보셔서 아시지 않으시냐? 저 어머님한테 또 혼나기 싫다. 아버님이 제 입장 좀 봐달라고 사정을 했죠. 그랬더니 아버님도 서운하신 기색이 역력하시긴 했지만 알겠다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일이 그렇게 마무리가 되었다고 생각했는데 그 일이 있고 한 달쯤 지났을 무렵이었어요. 어머님이 저희 부부한테 할 이야기가 있다며 시댁에 오라 하셨고 저희는 영문도 모른 채 시댁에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초인종을 누르니 어머님이 현관을 열어주셨는데 어째서인지 또 찬바람이 쌩쌩 불더라고요. 그리고 그 모습을 본 남편이 한숨을 푹 내쉬면서 오늘은 또 무슨 일이냐 하니까 일단 들어와서 이야기하자며 확 돌아서시는데 진짜 무슨 도살장에 끌려가는 소라도 된 기분이었네요. 어머님, 아버님 그리고 남편과 저 네 사람이 모여 앉자 어머님께서 이내 말문을 여셨습니다. 그리고 시작은 저희한테, 특히 저한테 너무 서운하다시는 거였어요. 도대체 영문을 알 수가 없었죠. 순간 내가 무슨 기념일 같은 걸 까먹었나 그런 생각도 들고. 하지만 도무지 도통 떠오르는 게 없어 어머님께 그냥 말씀해 주시라고 제가 고치겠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이 대뜸 너는 네 시부모가 어떻게 먹고 사는지 걱정도 안 되니? 그러시는 거예요. 솔직히 말하면 걱정되었죠. 걱정이 되니까 친정아버지께 관리일도 말씀드려봤던 거고 제 나름대로 신경을 써드렸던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어머님이 싫다고 하셨잖아요. 그런데 이제 와서 왜 걱정을 안 하냐고 짜증을 내시니 기가 막혀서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하나 싶대요. 그래서 제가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제가 안 하면 남편이라도 뭐라고 한마디 하겠지 싶어서. 그런데 남편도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으니까 어머님이 약이 오르셨던 건지 갑자기 눈물을 보이시며 저더러 너 그러는 거 아니랍니다. 내가 말은 안 했지만 너 맨날 네 부모랑 호텔 레스토랑만 다니면서 밥 먹는 거 안다고. 그런데 너 우리하고는 생전 그런데 가본 적 있냐? 너 지난번에 네 부모하고 유럽 여행 갔다 왔지 않냐? 그래놓고 우리하곤 제주도 갔다 오지 않았냐? 솔직히 소름 끼쳤어요. 겉으로는 매번 괜찮다 괜찮다 하셔놓고 속으론 하나씩 전부 다 비교하고 계셨다는 거잖아요. 게다가 말이 나왔으니 말이지만 친정 부모님과 좋은 식당에 다닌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비용을 전부 친정 부모님이 내셨으니 두 분 취향에 맞춰서 움직인 것뿐입니다. 여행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경비를 친정 부모님이 부담해 주셨고 저희는 기념품하고 시부모님 선물 살 때만 돈 썼어요. 참고로 유럽 여행에서 돌아올 때 어머님 명품백 사다 드렸고요. 그런데도 어머님이 계속해서 가족여행 다녀와서 좋았냐 어쨌냐 하도 눈치를 주셔서 그래서 어머님 아버님 모시고 제주도라도 다녀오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때 저희 시부모님 당연하다는 듯 저희 주머니만 바라보고 계셨는걸요. 그런데 그걸 그렇게 비교를 하고 계셨다니 어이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가타부타 일일이 설명을 하기도 뭐하고 하고 싶지도 않아서 그냥 듣고만 있었어요. 그런데 저희 어머님은 하고 싶으신 말씀이 많으셨던 모양입니다. 그쯤에서 끝내시지 않고 덧붙이시기를 시부모도 부모라면서 앞으로 당신들 생활비로 달에 이백만 원씩 보내래요. 저희 친정 부모님이 만약 이런 상황이면 모른 척 했겠냐고, 아니 네가 이백만 원만 주고 말았겠냐면서 정말이지 더는 안 되겠다 싶어서 결국 한마디 했습니다. 어머님 말씀대로 시부모도 부모인데 어째서 시부모님은 저희를 챙겨주시기는커녕 저희한테 받으실 국리만 하시느냐고, 저희 친정 부모님은 가진 거 하나라도 더 주지 못해서 안달이신데 어쩌면 이렇게 다르냐 했죠. 그랬더니 어머님이 적어보라고 그동안 잘해준 거 하나 소용없다면서 저더러 이제껏 속으로 그딴 생각이나 하고 있었으니 저런 말이 나오는 거라며 생사람을 잡으시더라고요. 더는 대화를 해봤자 말이 통할 것 같지 않아 자리에서 먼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남편에게 어머님 아버님하고 대화 잘 나누고 오라고 한마디 하고 먼저 돌아서서 나오는데 남편이 쫓아나오더라고요. 그리고는 이렇게 가면 어떡하냐면서 얘기를 좀 하자더니 한다는 말이 솔직히 자기도 어머님이 심하신 거 안돼요. 도가 지나치셨고 자기가 대신해서 사과하겠다고요. 그런데 저는 며느리라 모르겠지만 자기는 아들이라서 그런가 자기 부모님 입장이 이해가 안 가는 건 아니랍니다. 저더러 생각해보라면서 저희 부모님은 삐까번쩍하게 해놓고 사시는데 어머님 아버님은 그렇지 못하니 얼마나 자존심이 상하셨겠냐고 황당하더라고요. 어머님 아버님이 왜 당신들 스스로를 저희 친정 부모님과 비교를 하시는 건지도 모르겠고 설령 비교하시고 속상하셨다고 한들 그게 저나 저희 친정 부모님의 잘못도 아닌데 왜 저에게 화를 내시는 건지도 이해가 안 됐으니까요. 그런데 남편은 계속해서 그러니까 그냥 불쌍한 사람들이다 생각하고 한 달에 이백씩 드리잡니다.
원룸 세 개 월세 합치면 그 정도 되지 않냐면서 그 돈은 제가 힘들게 노력해서 버는 돈도 아니니 괜찮지 않냐고 우리는 그거 없어도 살잖아 하는데 어이가 없었죠. 그래서 싫다고 했어요. 이러나 저러나 친정 부모님이 나 여유 있게 마음 편히 지내라고 주신 건데 그렇게는 못 드린다 했습니다. 그리고 당장 우리 친정 부모님도 아직 현역에서 일하고 계시는데 아버님 어머님은 왜 못하시냐. 두 분도 뭐든 찾아서 하시라고 해라. 두 분이 버셔도 부족하면 내가 그때 가서 생각은 해보겠다. 하지만 아무것도 안 하고 계시면서 무턱대고 나한테 생활비를 달라 하니 당신이 듣기에도 억지스럽지 않냐. 그러자 남편 얼굴색이 울그락불그락 하더니 저한테 정말 너무하대요. 자기가 이렇게까지 자존심 버리고 부탁을 하는데 그러면 좀 못 이긴 척 드릴 수 있는 거 아니냐면서 저더러 돈이라면 환장을 한 거냐고 세상엔 돈보다 중요한 게 많다나요? 그리고는 자기가 어떻게든 어머님 아버님한테 제 이야기를 잘해주려고 했는데 미워서 그러기 싫답니다. 이참에 어머님 아버님한테 점수가 왕창 깎였을 텐데 저더러 알아서 하래요. 이제 어머님이 시집살이 시키셔도 자기는 제 편도 안 들어줄 거고 저희 친정 부모님한테도 싹싹하게 안 하겠답니다. 제가 먼저 양가 부모님을 차별하니까 자기도 저희 친정 부모님하고 시부모님을 달리 대하겠다나요? 그래서 그러라 했어요. 그럴 거면 사위는 뭐하러 하냐? 나는 뭐하러 니네 집 며느리하고. 이참에 다 때려치자고 했죠. 그리곤 열받아서 혼자 차 끌고 집에 왔습니다. 그리고 정말 어이없게도 남편이 집에 안 들어왔어요. 회사에 출근은 했는지 어쨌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사 일이란 시간 동안 집을 비웠죠. 남편은 제가 전화라도 해서 어르고 달랠 줄 알았던 모양인데 저는 그럴 생각이 조금도 없었습니다. 어찌나 생각할수록 괘씸하던지 남편에게 이혼하자 했고 어머님 아버님께도 마음에 드는 새 며느리 보시라 저는 이 며느리 자리 내려놓겠다 문자를 보내놓은 상황이에요. 남편은 어디 한번 해보자고 답장이 왔는데 제가 부양 의무를 저버렸으니 이혼의 귀책 사유가 저한테 있다나요? 어이가 없어서 그래 정말 해볼 테면 해보자고 했습니다. 그렇게 자기 부모 안쓰러우면 지가 투잡쓰리잡을 뛰어서라도 생활비 대드리던가. 왜 남의 부모님 재산으로 자기 부모 뱃속을 채우려 드는지 진짜 생각할수록 심보도 그런 심보가 없다 싶네요.